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이리신광교회 유아부
영아부
유아 유치부, 유치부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쁜 손 가지고 왔나요?
네!
네!
배꼽손 다 같이
배꼽손 안녕하세요.
왜요? 무슨 일 있어요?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너무 많이 퍼졌어요.
맞아요.
그럼 슬기로운 믿음 생활은 어떻게 되나요?
슬기로운 믿음 생활도 너무너무 아쉽지만 이제 할 수 없게 되었어요.
슬기로운 믿음 생활도요? 너무 아쉽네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코로나가 많이 확산된다고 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멈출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도 멈출 수 없어요. 우리 다 같이 예배드리러 고고!
친구들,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믿습니다 고백할 거예요. 다 같이 번쩍번쩍번쩍번쩍 믿습니다 손 나와라. 야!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해 보아요. 나는 나를
나는 나를 만드신
만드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나는 나를
나는 나를
구원하신
구원하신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나는 나와
나는 나와
함께 하시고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성령님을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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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이제 자리에서 번쩍 일어나서 전도사님과 함께 신나는 찬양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찾아러 가볼까? 예수님 만나러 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 만나러 가볼까? 예수님 사랑 찾아가 볼까? 예수님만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예수님만 사랑하는 이야기 성경에 써 있어요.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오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커다란 곰도 예수님을 찬양해. 꾀꾀오리도 찬양해. 꾹꾹 코끼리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어제도 나를 도우시고 오늘도 함께 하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니 받아주세요. 예배를 드릴 때 기쁨과 사랑이 넘치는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해주시며 온 가족이 하나님만 예배하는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해주세요. 다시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와 함께 기쁨으로 예배 드리는 날이 빨리 오게 해주세요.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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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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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얘들아, 너희들 알고 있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주 멋진 선물을 주셨단다.
와, 그게 무슨 선물인데요, 할머니?
그 선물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란다.
하나님 말씀이요?
음, 말씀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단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지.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단다.
와, 신나요. 저는 예수님을 믿어요.
성경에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어요. 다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슝!
으쓱으쓱 우쭐우쭐. 나는 누구보다 율법을 더 잘 알고 있어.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제일 싫어. 나는 예수님을 믿지 않아.
바울은 말씀을 열심히 공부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싫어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미워하고 괴롭혔어요. 뚜벅뚜벅, 뚜벅뚜벅. 그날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려고 사람들을 데리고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다메섹 가까이 갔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밝은 빛이 바울을 비추었어요. 눈을 뜰 수 없을 만큼 강한 빛이었어요.
으악! 눈이 부셔서 앞을 볼 수가 없어.
바울은 꽈당 넘어지고 말았어요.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어요.
바울아, 바울아, 너는 왜 나를 괴롭히느냐?
누, 누구세요?
바울이 깜짝 놀라 물었어요.
나는 네가 괴롭히는 예수다.
그때 하늘에서 또 소리가 들렸어요.
일어나서 성 안으로 들어가거라. 네가 할 일을 알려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바울은 눈을 떴지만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어요. 옆에 있던 사람들은 바울의 손을 잡고 다메섹으로 데리고 갔어요. 바울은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기도만 했어요. 한편 다메섹에는 예수님의 제자 아나니아가 있었어요. 예수님은 아나니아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아나니아야,
네네, 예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지금 당장 바울을 찾아가거라. 그가 기도하고 있을 것이다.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깜짝 놀랐어요.
네? 바울이라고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미워했어요. 바울 때문에 우리가 무척 괴로웠어요.
예수님은 다시 아나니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앞으로 바울은 많은 사람들에게 나를 전하게 될 것이다. 가서 그를 위해 기도해 주거라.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네네, 예수님.
저벅저벅, 저벅저벅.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바울이 있는 집으로 들어갔어요. 조심조심, 조심조심. 아나니아는 바울 옆으로 다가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바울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 주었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셨어요.
기도가 끝나자 번쩍 바울이 눈을 뜨고 앞을 보게 되었어요. 바울은 아나니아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었어요. 이제 바울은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바울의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이렇게 가만히 있을 수 없어. 내가 만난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어야겠어. 말씀 파워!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울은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웅성웅성, 웅성웅성. 사람들은 바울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저 사람이 진짜 바울이란 말이야?
예수님을 미워하던 바울이잖아.
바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던 사람이잖아.
맞아. 그런데 바울이 예수님을 믿으라고 하고 있어.
바울이 달라졌어. 놀라워. 정말 놀라워.
사람들은 달라진 바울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을 만난 바울이 달라졌어요. 바울은 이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걷고 또 걷고 이곳저곳을 다니며 열심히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절대 멈추지 않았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세요.
바울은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기쁨을 나눴어요. 하하호호 기쁨이 가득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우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만나 달라졌어요. 아멘, 아멘. 우리도 예수님을 믿어요. 하하호호 우리 안에 기쁨이 가득해요. 말씀 파워 예수님! 사랑하는 친구들, 성경에는 놀라운 이야기가 가득해요. 바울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말씀 파워 예수님! 바울처럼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다시 한번 함께 외쳐볼까요? 말씀 파워 예수님!
친구들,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다른 사람으로 변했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핍박하고 때리고 옥에 가두던 사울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되었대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만나면 변한대요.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말씀 파워 예수님! 다 같이 시작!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만나서 변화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다 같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바울로 변했어요. 이름만 변한 것이 아니라 생각과 성격과 하는 행동들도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되었고요. 예수님을 전해서 사람들에게 생명을 전해주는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 우리 유니게 친구들도 예수님 만나서 말씀으로 인해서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 따라 따라 살아가는 우리 유니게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친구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뻐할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올 때에 마음과 정성 모아 하나님께 예물 드렸어요. 하나님, 이 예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 사용되게 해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과 더욱 친한 친구가 되는 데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한 번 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지고 예쁘게 예배드린 우리 유니게 친구들 모두에게 박수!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